로마서 11장은 이스라엘에 대한 이방인들에게 이스라엘을 어떤 나라냐, 어떤 민족인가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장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랬죠. 예, 믿어야 구원을 받는데, 이 믿으려고 하면 들어야 되고, 들으려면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고, 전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선택함이 있어야 돼. 하나님 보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그들에게 복음을 주셨고 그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게 하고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믿게 됐다 그 말이에요. 이것이 이제 10장에서 이스라엘의 그 중요성을 말씀해 줬고, 11장에서 그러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바울 시대에도는 이제 믿는 유대인들이 많이 생겨서 이렇게 세상에 전파되었지만, 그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믿었냐 이거예요. 믿는 사람이 없고 오히려 배척하고 그래서 믿지를 않았어요. 오늘날도 보면 뭐 유대인들을 얼마나 믿습니까? 적은 숫자밖에 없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셨나? 왜 그들이 안 믿지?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 1절에 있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바울 사도 자신이 그렇게 하죠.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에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으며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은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이렇게 이사야조차도 이 백성이 이렇게 그냥 하나님을 갖다가 떠나버렸다. 그래서 이렇게 고발을 했는데, 그러면서 그들이 주의 선지자를 죽였고 주의 제단을 헐어버렸고 이제 나만 남았고 그것도 내 목숨까지 찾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얘기하죠. 그랬더니 하나님 뭐라 그러셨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7,000명을 남겨뒀다. 7,000명을 남겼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비록 그들이 그렇게 부패하고 타락하고 선지자들을 죽이고 다 했을지라도 하나님을 떠나서 제멋대로 해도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선민으로 만드셨고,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붙잡고 계시는 것이지 버리지 않으셨다. 이게 버리지 않은 자에게. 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른 남은 자가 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 믿는다고 그러지만 그들 중에도 믿는 자가 있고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붙들어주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즉 어떠냐, 이스라엘이 구원이 구하는 것을 이스라엘이 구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해졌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택한 몇몇 사람들이 지금도 그것을 유지하고 있고 예수를 믿고 지금도 그들이 붙들고 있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이에요. 그런데 나머지는 그러냐? 나머지는 다 우둔해졌다는 거예요. 우둔해졌어요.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그랬어요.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하게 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볼까 염려스럽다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들의 눈이 어두워지고 보기는 봐도 모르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해지고 이렇게 그것이 누가 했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렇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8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는 것 같으니라. 그냥 하나님께서 그냥 활짝 눈 좀 열어 다 보게 하고 다 믿게 하고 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마치 뭐 하더냐, 왜 사람이 죄를 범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고통당하게 합니까? 차라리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만들었으면 되죠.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예. 만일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간을 만들었다면 뭐 하나님이 뭐 인간을 통해 뭐 하고 싶은 게 뭐 있으시겠어요? 로봇일 뿐이지. 예? 여기 로봇을 갖다 놓으면 내가 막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내 마음에 합당하겠어요? 그게 내 마음에 진정한 좋은 도움이 되겠어요? 그거는 내 부리는 하나의 것이 아무 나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거는. 인간에게 하나님 절대적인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길 수 있도록 만들 때 하나님의 기쁨이 더욱더 풍성해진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자체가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자유를 줬는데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들에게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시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눈을 흐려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굳게 하옵소서. 이렇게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아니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렇게 막아버리셨을까? 하나님 때때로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만드시기도 해요. 근데 이스라엘 사람 눈도 멀게 만들어 버렸어요. 왜 그랬을까? 우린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혀주시고 하나님께 열어주셔야 우리가 보고 듣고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이유가 뭐냐? 여기 그 이유가 있어요. 예? 11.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냐? 그럴 수 없느냐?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누구에게? 이방인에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하게 나게 함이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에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요. 예, 그들이 넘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안 믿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바꿔놓고 생각해봐요. 이 하나님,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주어졌다고 하고 그들이 다 믿고 막 한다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또 선민의식이 있는 데다가 은혜 받고 보면 이방인 돌아보지도 않을 것이고 이방인이 들어오는 것을 다 거부하고 막을 거예요. 다 막을 버릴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가질 수 있도록 베드로를 보내주셨고 바울을 보내셨고 이방인들은 안 믿고 대적을 하게 하고, 그리고 이방인들이 믿을 때 그것을 전하는 베드로나 바울이나 이 모든 사람들이 기쁨으로 이스라엘 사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이 복음 전한 그 역사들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받아들여서 우리에게 복음이 전파 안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이 안 받아들였기 때문에 제자들은 더 이스라엘 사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기쁨으로 삼았고 그 속에서 그들은 더욱더 보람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됐다는 거예요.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됐다는 거예요. 그들이 실족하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됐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가? 이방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방인을. 이스라엘 선민을 선택한 것은 이 선민을 통하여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잘 알고 다 믿게 해야 되는데 이 선민이 그렇게 그 사실을 그를 못하고 오늘날까지 그들 또 우상숭배하고 이스라엘 따라가니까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받을 수 없도록 만들어 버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이방인이, 유대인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이스라엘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고 이들이 잘 되고 구원받아 기뻐하고 한 모습을 보고 나서야 어떻게 거꾸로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게 되고 그들은 이방인이 믿는 하나님을 보고 우리 믿는 하나님을 지네들이 뺏어가고 지들이 복받았네 하는 것에 알게 하는 거예요. 깨닫게 하고. 그래서 시기가 나가지고 그때는 열심히 하나님을 믿게 되겠죠. 열심히 믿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14만 4천의 노래들이 막 나오잖아요. 이게 다 누구예요? 각 지파마다 1만 2천씩 1만 2천씩 구원받는 역사들이 무더기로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지네들끼리만 믿었다가 그 다음에 결국은 그또 사라졌을지도 몰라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인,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둔하게 만들어버리고 이스라엘 이방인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 역사를 볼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들을 받아들이는 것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뭐냐. 자, 그들을 하나님, 유대인들을 버렸어요. 이스라엘을 버렸어요. 그것 때문에 이방인이 구원받아 이방인이 힘을 얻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다시 그들이 이 복음에 들어가 그들이 살아나는 것은 이게 마치 부활과 똑같다. 부활한 것 같다. 예. 그래서 그런데 제사는 처음 곡식가루가 거룩하면 그 떡 전체가 다 거룩한 것 아니냐. 그러니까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나무 뿌리에 진액을 받아 함께 받은 자가 되었다. 이게 처음 밀가루가 가루가 거룩하면 그걸로 만든 모든 것이 다 거룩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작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가루가 오늘 우리를 통하여 또 우리에게 큰 반죽이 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버리고 더럽다고 버린 게 아니라 그들도 거룩하다. 예, 그들이 거룩한 처음 가루가 거룩하니까 예, 반죽한 것 전체가 다 거룩한 것이다. 거룩하다 그거예요. 이방인들도 또 이스라엘 사람들도 역시 하나님 버리지 않는다. 그들도 거룩하게 여김을 받을 것이다. 자, 그러면 다른 예를 하나 들었어요. 자, 여기 참감람나무가 있어요. 감람나무가 있는데 그리고 돌감람나무가 있어요.
근데 이 참감람나무의 가지를 다 꺾어버린 게 아니라 얼마를 꺾어버렸어요. 얼마를 꺾어버렸어요. 그리고 요것들은 남은 것들이죠. 그리고 그 꺾어버린 그 자리에다가 돌감람나무를 갖다 접을 붙였다 그거예요. 자, 접을 붙였으니까 그래서 이제는 이 접을 붙인 돌감람나무가 참감람나무에 접붙여가지고 그 참감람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을 받아가지고 자라지 않냐. 예? 자라지 않냐. 예. 그래서 너희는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자다. 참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은 돌감람나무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너는 돌감람나무야. 참감람나무에 붙어있는 돌감나무밖에 열릴 거 없겠지만, 그러나 너를 지탱해 주는 건 뿌리고 그 뿌리에 진액을 받은 넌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만약에 내가 거기에서 참감나무 진액을 받아가지고 잘 있으면 잘하면 그냥 붙어 있을 것이지만 섣부르면 어떡하겠냐 이거지. 참감나무 가지도 잘라버리기도 하는데 돌감나무는 너희들이야 뭐 자른 건 별거 아니다 그거죠. 예. 그러니까 교만하거나 자만하지 말라 이거예요. 이스라엘 핍박하거나 그러지 말라. 너희들은 오직 누구에게 붙어 있느냐? 이스라엘에게 붙어 있는 자들이다 이거지. 예. 그래서 너희도 찍힌 바가 되겠다 그랬어요. 자, 23절. 그들도 믿지 아니하는데 머무르지 아니하면 접붙임을 받으리니 이는 그들이 접붙일 능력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내가 원 돌감람나무에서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진 이 사람들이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리야. 자, 비록 그들이 찍힘을 당했지만 돌감람나무도 갖다가 붙여놓는데 찍혀진 그 잘라진 그 가지들을 다시 갖다 붙이는 거야. 얼마나 쉽겠냐 그 말이죠. 예, 돌감나무 가서 접을 붙여서 그게 잘 자랐다 보면 원가지를 갖다가 돌을 갖다 붙이는 것은 이건 쉬운 종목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자, 25절, 26, 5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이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죠? 예. 그러면 언제까지 이런 상태를 머물러 있을 거냐? 이스라엘 이방인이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예. 자, 원돈 참감람나무의 가지가 얼마가 찍혔는데 그 가지마다 가지마다 다 하나님은 접붙이기를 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가지가 다 붙어질 때까지, 다시 말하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돼서 이 감람나무 자체가 다 완전한 상태에 이르기까지, 예? 그때까지 하나님은 내버려 둔다 그거죠. 예. 그래서 이 가지가 다 채워지면 그 가지가 다 채워졌다는 건 뭐예요? 그 나무가 온전하게 됐다고 말이지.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를 구성하는 요소가 선민 이스라엘만을 가지고 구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이방인과 이스라엘과 다 하나가 되는 거야. 한 몸. 한 몸 되고 화목되고 하나 되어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지. 선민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이방인은 버림을 당하고 그게 아니다 그거예요. 예, 감람나무의 참감람나무의 원줄기, 그 나무가 완전하게 되려면 거기에는 두 가지가 들어가야 돼요. 참감람나무, 그 다음에 돌감람나무. 이게 다 같이 들어가서 하나의 참감람나무를 이루게 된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와야 되고 이스라엘도 와야 되고 인류 모두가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다. 원하시는 바다. 할렐루야. 예. 자, 28절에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이방인들을 우리가 이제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사람을 바라보면 원수된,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 복음적으로 볼 때에 오늘 우리 이방인 믿고 이스라엘 안 믿으니까 원수가 된 것 같지만, 그러나 택하심을 보면 그들이 먼저 택함을 받았고 사랑을 입었지 않냐 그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겠냐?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 말이에요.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고, 그렇죠? 이와 같이 그 사람들이 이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베푸신 긍휼로 이제는 그들도 긍휼을 얻으리라, 얻게 하리라. 자, 너희가 옛날에 이방인들이 순종하지 않았잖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셨어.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안 믿어. 그런데 안 믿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이방인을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이스라엘은 왜 긍휼히 안 여기시겠냐 말이죠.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도 구원을 받게 된다. 이스라엘 이방인이 안 믿었지만 긍휼을 입고 긍휼의 하심을 통하여 믿게 됐고 것처럼 이스라엘도 지금 안 믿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구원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한 가운데 가둬두시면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신, 이방인들도 긍휼로, 이스라엘도 긍휼로, 모두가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통하여 다 구원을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깨닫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깨닫고 난 바울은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하며 그의 판단을 헤아리지 못할 것이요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이 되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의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로다. 할렐루야. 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였다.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향하여 말하는 게 이 유대인들을 원수되지 말라는 거예요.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핍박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들도 이제는 우리와 다 같이 하나 되는 것이, 지금은 그들이 안 믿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처음 익은 열매고 처음 가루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참 감람나무의 가지이다. 이걸 지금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또 이방인들은 구원받은 그 은혜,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찬양하고 참 감람나무에 붙어 있음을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똑같이 한 나무에서 자라게 됐으니 얼마나 감사하냐 그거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이 하나님의 지식의 지혜의 그 깊고 오미함을 깨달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우리나라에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염려하는 게 참 많아요. 이 땅에 공산주의가 되면 어떡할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지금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하는 그들조차도 하나님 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악인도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여기 바울이 이야기, 깊구나 하나님의 지혜의 지식이 부유하고 그 마음을 누가 알겠냐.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사실을 깨달았거든요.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기 위해서도 하나님 앞 주여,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이 정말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지식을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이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이 시대에 우리가 절망하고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긍휼하신 은혜를 더욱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환경과 역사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때로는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과정일 수도 있지만 이걸 잘 견뎌가고 이겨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어? 왜 나는 이렇게 기도했는데 왜 하나님 이렇게 안 했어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실망하고 하나님 없나? 하나님 안 되기도 안 들어주시나? 이것 때문에 실망하고 절망하면 안 되죠. 실족을 당하면 안 돼요. 예? 오늘 우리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바대로 안 됐다고 낙심하지 말아요. 예? 하나님은 합력해서 선을 주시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나를 한번 택하셨으면 하나님 버리지 않으셔요. 우리 붙잡아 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약해지지 말고 더 굳게 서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이 풍랑이 인하여 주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이 환난을 인하여 주님께 더 가까이 갑니다 하면서 실망하지 말고 더 주님을 의지하고 믿고 걸어가는 우리가 돼야 됩니다. 오늘 주의 날 주 앞에 와서 예배할 때에 오늘 큰 하나님의 은혜 받고 또 시간이 되신 분들은 또 교회 못 나가신 분들이 있다면 오후 3시에 우리 손길문화원과 함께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풍랑 이는 바다에 고물에 누워 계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 하루도 주의 이름으로 힘차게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깊으신 지혜와 지식의 그 부요하심과 하나님의 깊으신 그 마음의 뜻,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귀하고도 놀라우신 그의 은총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고 알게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때때로 우리가 가는 길이 내가 원했던 그 길이 아니라 엉뚱하고 다른 길로 나를 인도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실족하거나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뿐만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길을 너무나도 잘 알고 나를 더욱더 깊이 아시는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믿고 순종하고 가되 하나님이여 그 가운데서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이 풍랑인에서 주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주셔서 이 어려운 시대를 정말 이겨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수없이 많은 흉악의 결박들이 우리를 결박하고 우리를 또 거짓으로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악한 길로 사망의 길로 끌고 간 때에 하나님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밝게 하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흉악의 결박을 다스려 예수의 이름으로 끌어버리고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굳게 서서 담대하게 서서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능력 충만 주시고 저희들을 강한 손, 능력의 손으로 잡아 주시옵소서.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악의 권세를 이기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가 예배할 때 하늘 문을 열어서 마음껏 하나님 복을 주셔서 우리가 그 은혜를 힘입고 강하고 담대한 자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모든 민족들이 아버지 앞에 와서 마음껏 예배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이 나라의 민족, 그래서 마지막 때에 복음 주자로서 온 세계에 이 복음을 전하며 증거하는 복음 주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성령 충만 단비를 부어 주시옵소서. 강단마다 불이 떨어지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영혼들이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강건하게 나타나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